안녕하세요. 여의도 정림의 경제평론가 권혁주입니다. 오늘 정리해드릴 내용은요, 간이과세자 5차 재난지원금을 이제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커뮤니티에서 또한 말들이 많죠. 버팀목 플러스 간이과세자 반기별 하락은 결국에는 인정 안 되는 것으로 이제 결론을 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부지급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눌 거고요. 콜센터에서 말하는 그 공문의 진위, 그러니까 지금 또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이 신청을 했는데 콜센터에서 반기별, 간이과세는 반기별 매출 기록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걸로 결정이 됐다라는 뭐 공문이 내려왔다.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고, 그리고 5차 지원금 그 간이과세자도 반기별 비교해서 그렇게 된다면 부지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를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이제는 제 채널과 하면서 제가 여러 번 뭐 코치도 해드리고, 일단 저는 그 뭐 하는 일이 좀 다양하다 보니까 사실 뭐 정부기관 심사위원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컨설팅 정부 대리해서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많은 소상공인들하고 만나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저랑 같이 많이 얘기하시고, 그래서 이거 오늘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이런 분도 계세요. 승인 문자 와서 2, 3일 동안 이 안에 지급된다, 가슴이 콩닥콩닥 하신다, 그래서 축하드린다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반기별은 아닙니다. 이분은 그 간이과세의 반기분은 아니신 거고, 다행히 이제 이의 신청을 해서 다른 이유로 이제 받으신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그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기에는 그렇고, 저랑 계속 얘기하신 분들 이제는 많은 분들에게 제가 이의 신청 꼭 하시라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 이렇게 감사 인사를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좀 제가 지금 그 참 안타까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이제 부지급 당하신 분도 있죠. 부지급이 안 되신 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간이과세의 반기 매출 인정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지금 제 채널에 이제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시죠. 뭐 이런 거 보시고 지금 봤다, 와 이제 봤네. 그래서 뭐 레온님은 4차 재난지원금 이의신청 승인 완료까지 왔는데 문자로 부지급 오면 지급이 안 된다는 거죠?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예, 맞습니다. 예, 문자로 이제 부지급 오면 이제 안 되는 거고요. 또 0715님은 결국 간이과세자, 그럼 뭐 포기하라는 얘기네요. 안타깝습니다. 솔직히 지금 제도가 버팀목 플러스를 보면은 결국 그렇게 돼버리는, 매출 감소 분명한데 반기 간이사업자 면세사업자 4차 검토 X 공문 내려왔다네요. 예, 이렇게 또 얘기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미 여기 보시면 2개월 전에 이 얘기는요, 사실 여러분 그냥 편하게 들으시라고 한 겁니다. 또 어떤 분도 또 그러시더라고요. 또, 핵심만 알고 싶다. 예, 이거는요, 그냥 핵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간이과세 부지급 당하신 분들 앞으로 이제는 5차 재난지원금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그냥 논의하는 영상이니까 안 들으실 분들 안 들으셔도 됩니다, 진짜. 예, 괜히 댓글에다가 요약만 해달라 그러신 분 계시는데, 이거는 뭐 정보 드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영상은. 그러니까 아니실 분들은 그냥 안 들으실 분들은 나가셔도 됩니다. 2개월 전에 이미 제가 많은 분들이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간이과세도 반기 매출도 된다더라 그랬을 때 좀 제가 되게 의아했던 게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또 이게 저는 이제 팩트만 드리는데 아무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간이과세자가 반기 매출이 그게 과연 가능할까라고 의구심을 품었었거든요. 이미 2개월 전에 제가 댓글로 남겨드렸었죠. 안녕하세요 대박님, 제가 댓글을 늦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연들이 많아서 꼼꼼히 읽고 해결책을 같이 고민하다 보니까 늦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간이과세자는 1년에 한 번 확정신고만 합니다. 그래서 이번 반기별 구분을 했을 때 반기별 구분이 뭐였어요? 우리 소상공인들이 막 들고 일어났잖아요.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추가로 지금 버팀목 플러스 때 추가로 해서 정부가 놀랬던 거죠. 그래서 추가로 그래 그러면 반기별 매출 인정해 줄게 라고 해서 추가로 받았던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반기별 매출을 했을 때에 그 당시에 막 뭐 간이과세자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과연 간이과세자들을 어떻게 선정했을까가 가장 궁금하다. 많은 분들이 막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선정하지? 이게 과연 가능해? 라고 이제는 그 당시에 제가 의구심을 품었었죠. 물론 어떤 분들은 매월 카드 매출이 잡히니까 간이과세자들도 선별이 가능했을 것이다 하시지만 실제 부가세 매출에는 카드 매출만 있는 것이 아니죠. 전체 통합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과연 국세청에서 기록된 카드 매출만으로 잡기는 어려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저는 이미 2개월 전에 얘기를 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 가설이지만 반기별 매출은 아마 간이과세자는 해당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강한 의구심을 가져봅니다. 분류하기 힘들기에 해당 사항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이다. 역시나 이대로 돼버렸죠. 예, 결국에는 그렇다고 미리 고지를 해서 간이과세한테 야 반기별 하락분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봤거든요. 정확하게. 그래야 희망 고문을 안 당하시죠. 이거는. 안 그런가요? 2개월 동안 정말 그 추가 신청 때부터 지금까지 희망 고문 당하신 분들은 그 마음 어떻게 진짜 저도 분노하네요, 진짜. 그거 어떻게 그거 해줄 겁니까, 진짜.
그럼 처음부터 간이과세자들은 제가 2개월 전에 써드렸지 미리 고지를 해서 야, 간이과세는 반기별 매출 힘들어서 안 줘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하던가. 그 당시에 제가 반기별 하락분에 해당 사항 없음이라고 말을 했어야 된다. 물론 이건 저의 생각일 뿐 현재 정말 그렇게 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근데 지금 와서는 그렇게 돼버린 거죠. 정책 담당자만 알 수 있다. 19일 추가 지원 때 간이과세자들 받으신 분들 꼭 댓글 달아달라고. 제가 그래서 혹시 반기별로 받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달라고 했는데 아무도 없었거든요. 제가 이미 2개월 전에 아무래도 제 생각도 과연 반기별로 됐을까? 그거 간이과세자들이 반기별로 어떻게 카드 매출로 하신다고 막 어떤 분들은 막 얘기하시는데 글쎄요, 제 상식으로는 저도 대학에서 아이들 가르치지만 제 상식으로는 그게 불가능하거든요, 사실. 그러면은 정부가 정확하게 이거는 간이과세자들한테 고지를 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야, 간이과세자들은 반기별 매출 안 돼. 잡을 수가 없어. 그럼 미리 얘기를 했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희망고문 시켜 2개월 동안 희망고문 시켰다는 거예요, 제 말은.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러면 간이과세자는 이제 5차 재난지원금 이게 핵심인 거죠. 일단은 버팀목 플러스에서 지금 안 됐단 말이에요, 지금. 그죠? 지금 그러니까 연매출 줄이신 분은 받으셨어요. 간이과세자들 중에서 연매출로 줄이신 분들은 받으셨습니다. 그거는 이제는 저랑 계속 소통하면서 제 댓글 남겨드리고 제가 모니터링 항상 했거든요. 받으셨어요. 근데 반기별로 하신 분들은 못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5차 재난지원금이 이제 앞두고 있단 말이죠. 5차 재난지원금 받을 수 있을까? 일단은 버팀목 플러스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연간 매출로는 이번에도 연간 매출 감소는 저는 가능하다 봅니다. 받으셨기 때문에 버팀목 플러스 때. 이거는 가능한데 반기 비교로는 또 마찬가지예요. 이게 부지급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버팀목 플러스 지금 나온 그 5차 재난지원금 기준으로 보면 똑같아요. 버팀목 플러스랑. 그러면은 반기 매출로는 또 간이과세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단은 5차 재난지원금 소상공인한테 주는 거 기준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직은 변경이 안 됐어요. 지금 조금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정부가 안을 가지고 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번에도 한번 정리해드렸지만 19년도 기준으로 잡아서 이 연간과 2000년 연간 잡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정부가 갖고 온 거예요. 그죠? 그럼 간이과세가 여기에 해당한단 말이죠. 여기에. 연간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굉장히 억울한 게 제가 버팀목 플러스 초기부터 주장했던 게 19년도에 중간에 창업하신 분들은 진짜 억울하신 거예요. 이거는. 간이과세. 19년도 중간에 간이과세로 창업하신 분들이 진짜 억울한 겁니다. 이번에 거의 다 못 받으셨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럼 5차 때도 똑같은 기준으로 가면 똑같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그 버팀목 플러스 때도 계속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말을 했던 게, 이런 기준이면은 간이과세자들은 진짜 어려우신 분들이 간이과세자들인데 이게 못 받아요. 그렇게 되면 19년도에 간이과세로 창업하신 분들은 일단은 만약에 19년도에 그 연간 자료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는 2000년도 연간과 비교해서 하락 감소분이 있으면 이제 이분들은 해당이 되시죠. 또 이번 5차 재난지원금 기준이 이제는 19년도 상반기랑 2000년도 상반기를 비교한답니다. 그죠? 간이과세는 반기 자료가 없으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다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다 안 되죠 뭐. 반기별로 쪼개는 거 매출 자료가 안 나온 그 간이과세도요. 그 예정신고라는 게 있습니다. 예정신고는 뭐냐면 이제는 반기로 신청하는 게 있어요. 예정신고라 해서 뭐 과세 유형이 바뀌었다든지 아니면 폐업을 했다든지 그러면서 뭐 그 예정신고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계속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은 예정신고가 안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반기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국세청 부가세로는 카드 매출이 이번에 안 통했잖아요. 일단 카드 매출을 하신 분들이 이제 안 통했잖아요. 인정을 안 해줬으니까 일단. 예. 그럼 결국에는 연간 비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도 5차 재난지원금 때도 결국에는 이 방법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공문의 진위, 뭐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제가 알잖아요. 그 콜센터에서 말하는 이제 아 부지급됐습니다. 사유가 아 정부에서 반기별 간이과세자들은 안 되는 걸로 공문이 왔다고 합니다. 저는 그거 솔직히 믿진 않거든요. 예. 제가 눈에 보기 전까지는 저는 믿질 않는 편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콜센터에서 아마 편의상 얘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해요. 그건 저의 생각입니다. 뭔가 얘기는 해야 되겠고, 뭔가 사유를 대야 되는데 콜센터에서 아마 그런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물론 지어내냈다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말하기 편하잖아요. 정부에서 위에서 그렇게 떨어졌다더라. 저는 그 공문의 진위, 공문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리고 정말로 그렇게 기재부에서 반기별로 그렇게 됐다. 아, 주지 마라. 반기별로 해서 간이과세자들은 반기 매출 자료가 없으니까 이번에 탈락됐다라는 저 공문을 좀 저는 봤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정말로 그게 맞는지.
제가 추측하고 근데 저는 그냥 제 생각 같아서는 아마 그 행정적인 편의상 만들어낸 얘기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예, 모르죠. 뭐 진짜 공문이 있는지는. 예. 봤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정말로 있는지. 너무 제가 분노하나요? 예. 속상해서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진짜. 뭐 제가 간이과세자도 아니고. 근데 계속 저랑 소통하신 분들하고, 그리고 제가 간이과세자라도요 화가 날 것 같아요. 매출 하락분은 뻔히 맞는데, 근데 나는 못 받는 거죠. 반기 매출 하락분은 분명히 자기는 카드 매출이라든지 본인은 알잖아요. 본인 그게 증명이 안 될 뿐이지. 그러면 반기별 소득 하락이 이제 감소된, 그죠? 간이과세인 경우에는 5차 재난지원금 때 어떻게 할까? 저는 좀 생각해 보는데 19년도에 창업한 케이스가 계신 말이죠. 그러면 정부에서 2000년도 연매출 50%와 비교할 수 있게끔 좀 이걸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아니, 현 상황에서는 방법이 없어요, 진짜. 반기 매출을 이제 부가세로 보여줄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러면 2000년도, 그러니까 19년도 매출하고 2000년도에 연매출의 50%를 나눠서 좀 비교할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다. 물론 이것도 억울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거 맞춰도 억울하신 분도 계실 텐데, 뭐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렇게라도. 그럼 21년도 상반기도 비교하거든요. 근데 간이과세이신 분들은 7월 25일까지 이제는 부가세 신고를 못 하잖아요. 일단 일반과세는 신고하죠. 그러면 부가세 명세서라는 게 있대. 그걸로도 아마 잡을 거란 말이죠. 일반과세 같은 경우에는. 근데 간이과세는 아예 신고 자체가 안 되니까 그러면 상반기 자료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또 아예 그냥 불가능해 버린 거죠. 야, 그래서 봤을 때 결국에는 이거 반기별 카드 매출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그래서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불가능하거든요. 왜냐하면 총소득이라는 게 카드 매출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소득이 있다 보니까 매출 자료가 있다 보니까 카드 매출 갖고는 잡기가 현실적으로 정부가 이거 가지고 불가능하죠, 사실. 세법상 봐더라도. 그럼 일단은 저는 왜 이런 얘기를 썼냐면 카드 매출 인정해주고 나중에 환급하는 케이스로 나중에 이제 종합소득세 냈을 때 그 당시에 이제 더 매출이 커지거나 그러면은 차라리 그 당시에 가서 이제 환급해주는 케이스로 가서 그런 케이스로 가면 간이과세 좀 어느 정도 구제되지 않을까 생각이 있는데 모르죠 또. 예, 정부 당국이 어떻게 정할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버팀목 플러스 케이스로 간다 그러면 5차 재난지원금도 간이과세인 경우 반기별로, 그러니까 연간은 가능한데 연간 감소는 주겠지만은 똑같이 반기 감소로는 되게 힘든 케이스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안타깝네요 정말로. 예, 저는 이제는 경제평론가고요. 예, KBS라든지 아니면 여러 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 정부방송이라고 얘기하는 KTV 아시죠? 정책방송, 국민방송 출연 많이 하거든요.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저는 뭐 방송 안 나가도 돼요. 그냥 팩트만 말씀드린 겁니다. 팩트만. 이게 팩트니까. 이게 팩트입니다. 정말 저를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기재부에서 저를 싫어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어떡합니까? 이게 팩트인 걸. 이게 지금 현실, 소상공인들이 당한 현실이고, 또 이번에 영업 제한이라든지 집합금지 또 연장되시는 분들. 아마 진짜 나중에 저한테 사연 좀 보내주십시오. 예, 저한테 사연 보내주세요. 국민들에게 좀 이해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댓글 읽어보면은 소상공인만 지원한다, 소상공인만 국민이냐 하시는데 진짜 소상공인도 어렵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 좀 이해를 시켜야 될 필요성이 좀 있다고 봐요. 국민들에게 소상공인이 이렇게 어렵습니다라는 거를 좀 그게 설득하고 설명하고 그 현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좀 사연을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힘듭니다. 제 사정은 이렇고요. 정말로 이렇게 어려움에 있습니다라는 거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사연을 모아서 국민들에게 좀 설득하는 작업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조금 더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이 영상은 뭘 알려드리는 영상도 아니고요. 뭐 정말로 뭐 유튜버, 정말로 잘하시는 유튜버들처럼 뭔가 딱딱 뭔가 정보를 드리고 그런 영상은 아닙니다. 그냥 소통하는 영상이고 하도 답답해서 그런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너무 열을 냈네요. 죄송합니다. 저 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됐네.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소통, 여러분과 계속 소통하는 여의도 정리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